팬아트를 한 번도 못 갔나? 와, 미친 거 아니야? 대체? 뭐 하냐, 니들?
투명한 청년.
와, 이 투명한 변태 같은 청년. 와, 보자. 첫 번째 반역을. 와, 이거.
바니 바니 바니
아. 와, 보소?
냠냠.
이런 건, 이런 거 좀 그만 그리고, 이런 거 그만 그리고!
당신 같은 금손을 기다려왔다오. 저장을 하며.
어, 다른 거 그리면 얼마나 좋아. 미친놈아.
아, 점 찍혀있는 줄 알았는데 어제 먹은 양념 모니터에 낀 거였네.
들으셨죠? 다음에는 리키니 리파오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푸푸푸.
네, 레인보우 바니걸 리제 가수.
추천하지 마! 너 그걸로만 네 개씩 그려오면 어떡하냐고! 우리 건전하게 유카타를 입힌 게 어떨까? 짜친다고? 노잼?
한나님 쪽은 본인이 리터치 요청하시던데.
리브장님. 저희도 좀 해주세요. 저희도 맨날 브릿지도 까먹고. 내가 이거 매달 염색해오는 건데 이거 안 하면 뿌리 자라는데 이거 머리 안쪽에 이거 시크릿 투토도 있는데 아무도 안 그려주고 눈물점도 안 그려주고
쌔.
해줘봐.
쓸데없이 어, 있지도 않은 가슴에 점이나 그려놓고 맨날 있는 거 까먹고 없는 것만 그리고.
엥, 가슴에 점 있지 않나요? 확인해보시죠.
가슴 점 없어요. 야, 이러다가 매직으로 점 찍어 오게 생겼어 내가 직접.